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 하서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 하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베푼 기적의 사건이 두 사건이 연이어져 있는데, 먼저 읽을 부분은 살리는 사역이고 또 그 다음 사역은 심판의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생명의 말씀 앞에 오늘도 우리의 인생 전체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가득가득 스며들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뚜렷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오늘날 우리의 기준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종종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어린아이들까지도 다 진멸을 시켜라 하는 그런 명령이라든지, 또 성경에 보면은 뭐 동성애자들 돌로 쳐 죽여라, 박수와 무당들 다 돌로 쳐 죽여라, 그런 형벌들도 기록되어 있죠. 당시의 배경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 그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참 당황스럽습니다. 왜 성경에 이런 기록이 있는가 좀 당, 당황스럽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엘리사의 기적의 본문도 기독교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자주 인용되는 그런 난해한 본문이에요. 엘리사 선지자에게 아이들이 대머리라고 놀렸는데 곰들이 나와서 그 아이들 중에 마흔두 명을 찢어서 죽였다 하는 그런 사건이거든요. 이 사건에, 이 사건에 등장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이 본문을 대하는 그런 비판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면 이런 사건이 기록된 것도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우리가 그거를 먼저 우리가 그것을 알고 이 본문을 대했으면 좋겠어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모든 성경의 기록이 우리를 교훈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 역시도 그런 그 교훈을 받는 그런 면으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엘리사가 저주를 한 사건 이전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엘리사가 여리고의 샘물을 고쳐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여리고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라고 하죠. 위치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다 좋은데 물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물이 안 좋으니까 작물을 재배해도 결실을 제대로 맺지를 못했어요. 물, 그 물을 마시기도 힘들었겠죠. 예, 그래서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부탁을 하니까 엘리사가 물의 근원에 소금을 뿌려서 그 물을 고쳐주었다. 지금도요, 우리 여리고에 가면 이 엘리사의 우물을 유적지로 만들어 놨어요. 어, 얼마나 크게 잘 만들어 놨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도 아주 수많은 관광객들이 그것을 방문을 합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어진 본문이 곰 두 마리가 아이들 마흔두 명을 찢어서 죽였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앞에 그 샘물을 고쳐준 이야기와 이 곰들이 아이들을 죽인 이야기가 아주 크게 대조를 이루죠. 그렇죠? 하나는 살리는 기적이었고 하나는 죽이는 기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살리는 기적에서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 이 아이들을 벌하시는 그 사건에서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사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사랑의 하나님 하면 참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두려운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가 그런 말 듣기를 좀 꺼려하죠. 예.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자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동일하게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말과 함께 우리는 마음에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 근원을 고쳐준 장소가 여리고였는데요. 자, 여리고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여호수아죠. 그렇죠? 예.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아주 이상한 방법을 썼죠. 어떻게 했어요? 칠 일 동안 말없이 그 여리고 성벽 주변을 아무 말 없이 빙글빙글 돌다가 마지막에 열세 번을 돌고 마지막에 큰 소리로 외치니까 그 거대한 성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말았다. 예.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자, 이렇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이제 여호수아는 그 여리고성을 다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에 여호수아가 저주를 하나 내려요. 어떤 저주냐 하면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육 절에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예, 이런 저주가 내려진 곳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저주가 내려진 이곳에 샘물을 엘리사가 고쳐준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암곰 두 마리가 아이들을 죽인 사건이 벌어진 것은 베델입니다. 베델. 장소가 여리고가 아니고 베델이에요. 자, 베델 하면 또 떠오르는 인물이 야곱이죠. 야곱이 형을 속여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합니까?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어머니가 이 야곱을 피신을 시키죠. 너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그 하란으로 가라. 그래서 그 하란으로 가는 도중에 그 걸어서 가야 되는 곳이니까 얼마나 멀었겠어요.
가다가 이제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잡니다. 베고 잘 게 없으니까 돌이라도 베고 이제 잔 거예요. 근데 그날 밤에 야곱이 그곳에서 꿈을 꾸어요. 꿈을 꾸고 그 꿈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이 바로 베델이에요. 예. 그래서 그곳을 야곱이 이름을 그렇게 붙였어요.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다. 그래서 그곳의 지명을 베델이라고 붙였던 거죠. 근데 이 베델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받았던 성읍 여리고에서는 축복의 사건이 일어났고 또 축복의 장소로 알았던 베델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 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가 지속이 되면 제일 좋겠지만 그 지속이 되지를 않습니다. 얼마든지 축복이 저주로 바뀔 수도 있고요. 저주가 또 축복으로 바뀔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여리고에서의 기적은 사람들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적이 일어났고, 반면에 베델에서의 비극은 아이들이 선지자 엘리사를 모독하면서 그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주 대조적이죠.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자, 이 구절을 보면 작은 아이들이 엘리사를 놀렸다, 이렇게 우리말 성경에 번역이 돼 있는데 이 번역은 좀 오해가 있는 번역이에요. 왜냐하면 히브리어에서의 아이들이란 말은 우리는 보통 어린아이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히브리어에서는 소년이란 말을 마흔 살, 쉰 살 먹은 사람에게도 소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겸손의 의미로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뭐 유치원 아이들이 아니라는 거죠. 예, 청년들이에요. 청년들. 예, 다윗도 자기를 따르는 그 부하들을 부를 때 소년이라고 불러요. 아이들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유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번역이 돼 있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게 아이들로 번역돼 있어서 우리가 좀 오해하기가 쉬워요. 길거리에서 놀고 있는 조그만 아이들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청년들이 엘리사를 놀리는데 어떻게 놀리냐면요, 대머리 올라가라, 대머리 올라가라 이렇게 놀, 놀리죠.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이 대머리라는 표현에 이제 주목을 하게 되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이 머리카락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증거로 그렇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실인, 하나님께 바쳐진 인물들이 하는 서약 중에 하나가 머리를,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 머리를 깎지 않는다 하는 그런 서약도 있었고요. 또 다윗의 아들 중에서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압살롬의 자랑거리가 뭐였냐 하면요, 그게 머리카락이었습니다. 사무엘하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그러니까 엄청나게 머리숱이 많았어요. 그리고 머리가 아주 길게, 머리를 길게 길렀던 것이죠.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눈에 보기에는 이렇게 머리숱이 많고 머리가 길고 한 것이 아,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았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의 뒤를 이은 엘리사는 아마 머리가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스승은 어땠느냐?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엘리사의 별명 중에 하나가 털이 많은 사람이에요. 예. 엘리사는 아주 머리카락이 아주 풍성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생각은 이거예요. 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다면 머리카락이 풍성해야 되잖아. 어? 근데 너 대머리 아니야? 어? 근데 어떻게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선지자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근데 이 대머리라는 표현보다 더 중요한 표현이 올라가라는 표현이에요. 올라가라, 올라가라. 예. 예, 이 말은 뭐냐면, 자, 엘리사 선지자가 누구의 뒤를 이었어요? 엘리야 선지자의 뒤를 이었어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는 죽을 때 어떻게 죽었죠? 성경에 보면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이 회오리 바람을 이렇게 보내셔서 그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했다. 예. 그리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엄청난 사건이 얼마나 크게 소문이 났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엘리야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뒤를 이은 엘리사 선지자가 지금 엘리사 선지자에게 뭐라고 놀리냐면, 야, 너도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올라가 봐. 너도 하늘로 올라가 봐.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너는 우리들이 생각하는 은혜의 증거인 머리카락도 많이 없고 너의 스승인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지도 못하잖아. 어? 근데 네가 무슨 선지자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너 네 스승 엘리야처럼 그냥 하늘로 사라질 것이지. 뭐 때문에 이거 베델에 나타나서 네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느냐, 이렇게 놀리는 거죠. 예. 자, 그러니까 이건요, 우리는 이 글을 읽을 때 그냥 길거리에 놀던 아이들이 갑자기 어? 어, 엘리사를 보고 이렇게 조롱을 했다, 이렇게 오해하기 쉽지만 사실 그게 아니에요. 이 베델에 있는 주민들이 아주 조직적으로 이 청년들을 동원해서 엘리사를 저주한, 조롱한 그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베델에 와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선 거예요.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이렇게 놀렸던 거예요. 마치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뭐라고 예수님을 조롱합니까? 야, 네가 메시아면 내려와봐. 어? 내려와봐. 그 스스로 한번 구원해봐. 어? 넌 다른 사람은 많이 고치고 그랬다며? 너는 왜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 예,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조롱했던, 예, 그런 사건이 예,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들의 조롱은 단순히 엘리사를 향한 조롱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엘리사를 사역자로 세우신 것에 대한 반역이었고 거기에 대한 도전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엘리사가 이들을 저주할 때요, 자기의 이름으로 저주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해요. 이십사 절에 보면 엘리사가 뒤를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개인적으로 화가 나서 그 청년들에게 보복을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엘리야의 뒤를 이어 엘리사를 그의 뒤를 잇는 선지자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엘리사의 권위를 인정해 주시기 위한 심판을 감행하십니다. 그래서 갑자기 숲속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와요. 그냥 숫곰이 나와도 무서울 텐데 암곰은요, 새끼를 키우는 곰이에요.
새끼를 보호하려는 그 본능은 무엇과도 어, 막을 수가 없죠. 예, 가장 공격력이 강하고 사나운 거예요. 그래서 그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마흔두 명을 찢어 죽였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이들이 조롱한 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 이들은, 이 청년들은 이미 계획적으로 엘리사를 따라옵니다. 성경에 보면 이들이 성읍에서 나와서 엘리사를 따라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계획한 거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저나 여러분이 어느 낯선 곳을 가는데 갑자기 한 사십 명, 오십 명 되는 청년이 내 뒤를 따라와요. 여러분, 그때 기분이 어떨까요? 예? 아, 십 대 애들 한 둘만 날 쫓아와도요. 우리, 아이고야, 이게 무슨 일이야 막 겁이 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 마흔두 명이 찢어서 죽었다 하니까 실제로 따라갔던 숫자는 그보다 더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한 오십, 육십 명 됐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러한 그 청년들의 떼가 나를 계속 따라온다. 이거 정말 위협을 느낄 만한 상황이죠. 예. 게다가 그냥 따라오는 것도 아니죠. 조롱을 하면서 그렇게 따라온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 이 사건을 보면 우리가 이제 몰랐던 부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 청년들이 죽을 상황이었을까? 예, 우리가 좀 이런 의문을 또 가지게 되는데, 어, 중요한 점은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냐 하면 엘리야가 선지자의 사역을 마치고 승천한 후 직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의 사역이, 선지자의 그, 어, 사역이 전환되는 시점에, 예, 전환되는 초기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여러분, 처음 사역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 그건 권위예요, 권위. 그 사람의 권위입니다. 만약 그 권위가 없다면 그 하나님의 사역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종종 시대가 바뀌어가는 시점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기에는 좀 지나쳐 보이는 그런 심판을 행하시는 경우가 성경에 종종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때 일어났던 비극 중에 하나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입니다. 자, 바나바라는 인물이 부자였는데 자기 재산을 다 팔아요. 그래서 그것을 교회에 헌금을 합니다. 그 당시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가난한 자들을 먹이는 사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그들을 돕기 위해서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헌금을 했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자, 바나바가 이렇게 이름이 나는 걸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시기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들도 자기 재산을 팔았습니다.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드리는데 그 중에서 일부는 좀 숨겨놓고 그리고 그 재산을 교회에 바치면서 이것이 저희가 가진 전부입니다. 우리의 전부, 우리가 가진 것 전부를 교회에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헌금을 드린 거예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어떻게 다루셨는가? 예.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둘 다 한날에 죽어버렸어요. 네가 성령을 속였도다. 베드로가 이렇게 선언하고 나니까 두 사람이 다 죽습니다. 자, 이 사건을 볼 때도 우리가 아, 그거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어? 그, 그게 뭐 돈을 좀 감추기는 했지만 그 얼마나 대단한 사건이에요. 어? 우리더러 따라 하라고 그러면 했을까요? 우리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참 어떻게 보면 백 퍼센트의 헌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귀한 헌신을 했는데 그렇다고 하나님이 왜 이 두 사람을 그냥 같은 날에 목숨을 거두어 가셨을까? 예. 이것도 이 때가 교회라는 공동체가 처음에 시작될 때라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죠. 근데 교회 안에서 속이는 일이 발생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의 거룩성이 지켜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교회사 초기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권위를 세우시고 교회의 정결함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특별한 심판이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이 엘리사 사건도 같은 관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엘리야를 뒤이어서 이제 엘리사가 자기의 사역을 이제 막 시작하는 시점인데, 만약 이때 엘리사의 권위가 세워지지 않는, 세워지지 않는다면, 머리카락이 없다는 이유로 또 엘리사처럼 하늘로 올라가지 않는다는 이유로 엘리사의 권위가 세워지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엘리사는 선지자의 사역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심판을 베푸신 것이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의 후계자인 엘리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 주신 거라는 거죠. 예. 어, 이건 뭐 설교하고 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말을 할 때 좀 다시 한번 조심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상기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특별히 타인의 신체에 대해서 말하는 거 우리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우리의 신체 누가 창조하신 거죠? 하나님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내가 타인의 그 신체에 대해서, 외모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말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잘 따져보면 누구에게 대해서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님께 대한 도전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또 그걸 듣는 사람이 얼마나 그게 상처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타인의 신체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리고 또 오늘 이 두 가지 사건을 연달아 보면서 물의 근원을 고치셔서 모든 사람을 살려주신 하나님. 그렇지만 또 심판하실 때에는 그 청년들을 가차없이 심판하신 하나님. 이 두 가지 모습을 우리 같이 보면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동시에 또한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것을 좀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의 저자가 이 두 사건을 연속해서 기록해서 우리를 교훈하시려 하셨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리고 사람들은 엘리사를 호의적으로 대했지만 베델 사람들은 많은 청년들을 앞세워서 엘리사를 조롱하고 그의 사역을 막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반면에 베델에서는 무려 마흔두 명이나 사망하는 그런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이를 통해서 같은 복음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는 사람도 있고 또 거부하며 조롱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 역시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을 행하지 않도록 늘 성령의 도움으로 우리 자신을 굳게 지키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께 귀한 예물 드리도록.